아, 예, 뭔가. 아, 뭘로 가야 되지? 저는 이거 하고 바꿔야겠다. 땅 강철로 해서 난 바꿔야겠다, 나중에. 나, 난, 난 무조건 바꿀 거야. 이거는 에몽가가 우리의 희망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데, <laughs> 저는 물. 이거는 에몽가가 우리의 희망입니다. 에몽가 밀어줍시다. <laughs> 아, 이거 빵과자님이세요? 이거 밑에 양, 양, 뭐, 뭐, 이름, 성함이 어떻게 됐더라? 양단우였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하필이면 물전기, 예, 양단우님. 예. <laughs> 아, 하필이면 또 전기 쪽이 있네, 저게. 아, 그 참. 아, 갑시다. 바로 커져라! 에몽가! <laughs> 가자. 아, 에몽가 너무 귀여워. <laughs> 그러니까요, 커져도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에몽가 겁, 겁나 귀여운 것 봐. <laughs> 너무 귀여워. 찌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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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릿. 어, 나 전기 타입 됐어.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강력해. 아, <laughs> 대단하죠. 아주 그냥. 대지의 파동. 와, 공격 떨어지는 거 개nice. 오, 데미지 나이스. 오물폭탄 나이스. 대지의 파동 나이스. 와, 좋다 좋다. 도발 그래. 아, 초반 좋아. 초반에 초반 아주 좋아.
아유. 아, 진짜 귀여워, 에몽가. 어떡해. 저, 저런 크게 인형을, 인형이 있어가지고 잘 때 껴안고 잤으면, 자면 참 좋겠다. 이건 좀 아닌가? <laughs> 이건 좀 아닌가? 일단 잡아, 일단 잡아보자. 일단 잡고 나서 생각을 해보자. 바꿀 필요가 있나 없나. 이게 내가 갖고 있는 기술들이 좀 애매해가지고 일단 잡아보고 기술 타입들이랑 그런 것들 보고 나는 결정해야겠다. 맹독, 맹독 있는데, 아, 잠깐만, 이거 좀, 좀 애매한데. 저는 그냥 이, 일단 이대로, 저는 이대로 진행. 아니요, 그냥 가겠습니다. 나중에 또 좋은 거 있겠지. 저는 물. 소드라 정도면 에몽가가 다시 한번, 예, 짓밟겠지. 저는 카운터 잘 못 쓰겠더라고요. 카운터 나는 왜 이렇게 못 쓰, 그, 그런 쪽으로 잘 못 쓰겠어. 내가 사람들이랑 겨루는 게 아니라 거의 에이아이 위주로 그냥 막 밀어붙이는 게 있어가지고 <laughs> 막 저렇게 막 머리 쓰면서 기술 쓰는 것도 못하겠어. 나는, 나는 이게 너무 어려워, 그게. 아... 대지의 힘. 나 잠깐만, 제 부... 이거 안 되나? 시드라, 소드라가 이 전 단계였구나. 내가 아까 잘못 말했구나. 와, 데미지 나이스! 제 불, 야, 제 화상 입은 거 봐. 와, 씨, 큰일 났네. 와, 데, 데미지 잘 들어간다, 다들. 진짜 잘 들어간다. 아니야, 대지의 힘 그대로 가. 대지의 힘으로 그냥. 거다이! 쓰레기 더미 나와라! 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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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곰돌이가 교체를 해줘야 될 텐데.
와하! 에몬가 좋다! 에몬가 좋다. 거다의 악취. <laughs> 오! 오물. 자, 시드라 잡아보고 그리고 나서 나는 결정해야겠다. 아, 진짜 에몬가 좋은 선택이었네요. 진짜. 와, 진짜 좋아. 와, 에몬가 진짜 좋았다. 와, 서대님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훌륭했어. 훌륭했어. 아, 자, 보자. 열탕, 용의 파동. 이거 바꿀까요? 시드라? 아, 이거 나 시드라 가져가는 게 낫겠다. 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전기로 가는 게 좋긴 한데 내가 전기로 가면 내가 좀 그, 그 시기한데. 페어리? 오케이, 페어리. 그리고 나는, 저는 안 바꿀게요. 음, 저는 안 바꿀게요. 어? 도구? 어, 난 뭐 가져가야 되지? 일렉? 아! 못 정해졌어. 안 돼! 나 빡대가리야! 기회를 줘도 왜 못 먹니? 아! 기회를 줘도 왜 못 먹니? <laughs> 아, 진짜 짜증나네. 에이. 에이씨. 기회를 줘도 못 먹어, 나는. 어떻게, 어떻게 이래? 오, 데미지 잘 들어가는 거 봐. 페어리한테는 두려운 존재, 더스트나. <laughs> 인정. 아, 좋다, 좋아. 아, 이게 서대님 차례 그게, 아, 그게 와야 되는데. 그 다이맥스. 그, 저, 저기, 저기, 그 레쿠쟈 만날 때. 아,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이게 한 턴이라도 지금 차 말고 이 다음 차례가 서대님이었으면은 딱 좋았을 텐데 진짜. 우! 번개 내려 꽂는 거 보소. 야, 기가 막히다. 열탕! 오물폭탄! 기가 임팩트! 어? 아, 쟤 썩, 쟤 공격했지. 자, 가자. 마지막! 아, 아쉽다, 아쉽다. 오호, 버텼어! 좋아. 좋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래, 이거지. 오케이. 저희 이번에는 한, 애들 한 번도 안 죽고 여기까지 달려왔네. 그래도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저는 안 바꾸고 그대로 가겠습니다. 잡지 않는다. 아니다! 아, 나 바꿀 걸 그랬다. 나 생각 잘못했다. 어웰. 뭐 이미 늦은 거 어쩔 수 없지 뭐. 씨. 이로치 뜰 수 있는 거? 아, 저 이로치 포기했어요. 너무 힘들어. <laughs> 저는 일단은 효율을 먼저 따져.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비행. 자, 갑시다. 자, 갑시다. Let's go! 레쿠쟈! 자, 갑시다, 갑시다. 우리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우리 할 수 있다. 이거 제가 할까요? 다이맥스 진화? 용의 파동 있긴 한데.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지금 바로 그냥 할까요? 오케이. 다이드라곤으로 치겠습니다. 행동이 빨라졌다. 오케이, 갑시다. 잡자, 잡자.
꺼져라, 시드라. 근데 그러면 다들 서대님이랑 빵과자님은 다 무조건 잡, 잡으면서 가나요? 무조건 다 잡으면서? 어... 이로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도 앞으로 그런 거 좀 생각하면서 해야겠다, 그러면은. 홀리 쉣! 그래? 방어랑 특발이 떨어졌어? 그럼 죽어. 죽어, 이 녀석아! 어휴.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안 떨어지네. 공격, 공격이 떨어졌다. 오케이, 오케이. 반피, 반피. 다이월 한번 쓸까? 다이월 한번 쓸까요? 아니면 그냥 공격으로 밀어붙여야 되나? 아, 이거 내가 좀 애매, 내, 제 피가 너무 애매한데, 지금. 공격? 오케이. 못 먹어도 go! 못 먹어도 go! 어! 내가 안, 내가 안 맞았으니까 다행이다. 내가 맞았으면 아마 죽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오케이. 공격 들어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 그러면 저는 여러분을 믿고 저는 다이월로 치겠습니다. 나는 그냥 아니구나. 나한테만 치는구나. 그냥 그냥 공격해. 몰라. 그냥 가. 아, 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럭셔리볼. 나는 무조건 다 럭셔리볼로 잡아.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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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레쿠쟈! 들어와라! 오케이. 레쿠쟈! 좋아.
레쿠쟈 선택한다. 데리고 돌아간다. 아, 이거 열어주신 시청자분 서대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레쿠쟈 잡았습니다.